자, 그럼 이제 이어서 다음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이야기 그슨세전이고요. 그 내 아이 보았소, 내 아이 보았소. 고운마루, 고운마루에 스산히 울려 퍼지는 목소리. 비오는 날 주쟁이를 쓴 여인이 피눈물을 흘리면 고운마루 갈대밭에는 꼭 죽은 사람이 발견된다고 합니다. 라고 하네요. 주쟁이? 주쟁이가 뭐지? 잠깐 검색을 좀 해볼게요. 주쟁이. 아, 약간 그 제주도에서 쓰는 우비 같은 느낌이네요. 여기 위에다가 덮, 벽집 같은 걸 해가지고. 네, 제주도에서 나오는 전통적인 요괴라고 하고요. 이번에 이야기 시작은 최신사 때 노비에게서 시작하네요.
고운마루에서 사람이 또 죽었대.
아, 고운마루가 지역 이름이구나. 아, 아, 주쟁이가 비 안 맞게 쓰는 우산 같은 거고 그슨새가 뒤집어 쓴 거래요. 아,
아까 저쪽에서 들었는데 또 목을 메고 죽었다더구만.
말씀하셨던 것처럼 목을 메고 또 죽고.
아이고, 세상에나.
아이, 진짜 무섭겠다.
또 고운마루 갈대밭 말이지. 벌써 몇 놈이 죽어나가는 거야.
그러게요.
그것이 뭔 소리요? 사람이 죽었다니. 그것도 한두 대 아니란겨?
그러니까 말이에요.
뭐, 무슨 소리? 어디 요기할 만한 게 없나?
아유, 이거 한국인들 아니랄까봐 먹을 것만 주면 다 얘기해줘요. 구운은행? 아유, 막순 아주머니 브이아이피 되겠다 나 이러다.
아, 뒤에 다른 사람, 어이쿠, 이 아까운 국밥을 어찌 이리 남겼다냐?
그 구운은행을 좀 살 수 있어?
어? 밥 남기면 천벌 받는 거 모른단가?
그 우리 집 구운은행이 맛있는 건 또 어떻게 알았슈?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르는 맛이지.
아, 뒤에 다른 사...
자, 또 마, 또 구해가지고 약초하기? 어디서 얘기하면 안 되나 봐요.
뭐, 무슨 소리? 어디 요기할 만한 게 없나?
아, 맥주 안주로 맛있나 보구나 이게. 어, 전 구운은행 한 번도 안 먹었어요.
아이, 뭐, 우리가 먹어도 돼요? 처음 보는 사람들이 이런 걸 다.
인자 배도 따뜻하니 참 솔솔하기 전에 함 들려줘요. 아까 그 고운마루 갈대밭 그 말이요.
그러니까요.
네, 그 때문에 온 것인 줄 알았습니다. 어디 가서 우리가 말했다고 하면 절대로 아니 돼요.
저기 무슨 오토튠 키셨는지.
듣기 전에 약조 해주셔야 하오. 오늘 들은 얘기는 무덤까지. 응?
오케이, 오케이. 알지, 알지. 한국인 딱 알지, 알지. 응. 너랑 나만 아는 이야기야. 어, 모두가 아는 이야기가 되어버리지만 너만 나만 아는 이야기. 알지, 알지. 알겠어. 무덤까지 비밀로 하지. 이러면서 모두가 알아. 어, 매직이야. 왜 그런지 몰라.
비 오는 날 갈대밭에 혼자 들어가면 웬 주쟁이를 쓴 여인이 나타나 내 아이 보았소, 내 아이 보았소
못 봤어.
라고 피눈물을 흘리면서 우다다다 쫓아온다지 뭐요.
어우, <laughs> 어, 진짜 상상만 해도 벌써 무섭다. 그 주쟁이를 쓴 여인?
그렇습니다요. 게다가 그 여인네 아주 아주 무섭게 생겼다고 하오.
그 평범하게 생기셨다고 해도 피눈물 흘리면서 쫓아오면 누구든 무서워요.
한 번 본 놈들은 눈 감을 때마다 생각나 스스로 목숨을 내던질 정도라지.
아, 트라우마가 되는구나.
혹시나 고운 마루에 갈 일이 생긴다면 제 말을 똑똑히 기억하셔야 할 거요.
야, 돌쇠야, 가지 말자.
근데 댁들은 이 달벌 어디 종놈들로 보이는디 그 먼 곳 일을 어찌 한대요? 말도 짧고.
그러니까 우리 처음 본 사이 아니에요? 말 짧게 하지 맙시다.
어허, 이 사람 보게 종놈이라니. 우린 달벌 최진사 때 간호들이외다.
종놈 아니에요, 그게?
고운마루, 거기가 우리 주인 어르신 땅이니 당연히 그 집에서 일하는 우리도 잘 알지.
아.
아이고, 종노릇 또 대감집에서 혀야 한다더니.
어,
그래서요. 얼른 다음 얘기도 해봐요.
그거 돌쇠야 이십일 세기에서도 적용돼. 슬픈 이야기지만.
그런데 소문이 이리 흉흉하니 난 을신도 하기 싫소. 하지만 우리 진사님 간호된 자로서 할 일은 해야지.
어.
우리 주인 어르신께서는 상벌이 아주 분명한 분이시거든. 나는 일등 간호라 돌아오는 정원에 장가도 보내준다셨지.
장가 혹시 그 한지골로 가시나요? 종로로 또 대기업이 낫더라.
그래서 우리 색시는 얼마나 이쁠까 궁금해가지고 몰래 관상을 좀 봤는데, 아휴, 이번 생은 글렀다랍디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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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일인데요?
갑자기 샥시 얘긴 뭐래요? 애셋은 이렇게 생겨놓고선.
그러니까 선조의 지혜는 대단해요.
근데 이 근방에 영원 관상가가 있는가 봐요?
그러니깐요.
이 근처 사람이 아닌갑소? 그 노인네를 몰라? 만날 술병 들고 다니는 고운마루 명물 아니오, 명물.
보험마루 멀다면서 우리가 어떻게 알아?
이 술 알지. 이 그분 말하셨구만. <laughs>
어? 이 말투는 한국인들 특유의 어? 나 그거 잘 모르긴 하지만 내가 여기서 모른 척을 했다가는 왠지 내가 이 대화에서 소외될 수 있으니 일단 아는 척을 해봐야겠다 하면서 장단을 맞추는 그 말투인데, 돌쇠야 너 모르지? 내가 알아.
내가 알아. 안다고 돌쇠야.
아침 비질은 복을 쓸어 담고 저녁 비질은 액운을 쓸어낸다.
이분 관상가가 아니라 취권하게 생기셨는데.
에헤, 머리가 깨질 것 같구만. 자넨 누군가? 혹시 술 있나?
아예 없어요. 그 내 관상 한번 좀 봐주시오.
잉, 관상? 그거 맨정신으로 보는 거 아니야. 해장술 한 잔이면 까짓 거 봐줄 수도 있는데.
예. 말씀 중에 죄송한데 저기 뒤에 저기 이상한 광경이 있는데 저기 소 위에 닭이 올라가 있고 개랑 뭐 너희 둘이 대화하니? 뭐야 이거 이상해. 이상해요. 뭐야. 닭들은 절도 있게 춤을 추고 있지 않나. 그걸 소, 소, 소 위에서 소랑 개는 대화를. 뭐야.
아유, 술 냄새. 암만 봐도 하루 종일 달린 냄새인디.
아이고 이것도 선조의 지혜인가?
그럼 뭐 어제 마시다 감춰둔 내 술을 어디 갔어? 내 마지막 비상술! 내 술!
그거 마신 것 같으신데.
이보시오, 할아범. 술 그만 찾고 우덜 낯짝 좀 봐주슈.
음, 니, 니 놈들이 훔쳐갔지? 예끼! 도둑놈들! 예끼!
취한 사람한테 매가 약이긴 한디
이, 이? 술 타령하는 꼴 보니까 진사댁 종놈들이 얘기하던 관상가 맞는가 봐요.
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.
근데 어째 우덜을 이리 도둑놈 취급한대요? 아, 우리가 두더지요. 생사는 그만 잡아요.
그러니까 할배 적당히 좀 드슈.
어? 두더지? 닮은 것 같기도 하고. 음, 다 필요 없고 관상 보고 싶으면 술 가져와.
아유 이분 전형적인 술꾼이시네. 아유 이제 술도 찾아야 돼. 한 개, 한 개 새로 사자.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사람한테 갈대밭에 묻힌 술의 위치를 물어봅시다.
땅에다가 술을 묻었단 말이오? 그걸 내가 어찌 알고?
성, 성우분들 대단하셔요.
사람이라면 모를까.
아유 이거 제가 이야기 다 듣고 있는데 성우분들 진짜 열일하셔.
어? 그것이 뭐, 뭔 소리요? 사람? 그 소문이 참말인기요?
<clears throat> 저 자식 먹일 밥 벌어야 하니 저리 가시오.
돌쇠야 너가 입을 갈대밭에 묻힌 술의 위치를 물어봅시다.
술을 묻었다고? 멍청한 소리 하는구만. 여기가 누구 땅인 줄 알고 누가 감히 술을 묻겠어?
최진사 댁.
아이, 암만 그래도 멍청하다고 할 것까정. 아야, 알았슈. 볼일 봐요.
어, 그건 맞네. 왜, 나, 왜 저한테 멍청하다 하세요?
순찰 도느라 다리 아파 죽겠는데 별것도 아닌 것들을 찾아왔어. 에?
아유, 졸사 말지 봐봐. 이거 깔끔하게 내가 깔끔하게. 아우, 저 기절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. 갈대밭에 묻힌 또 술의 위치를 물어보고.
아이, 그 노인네 또. 아, 위험하다니까. 아이, 못 살겠다, 진짜.
평소에도 사람들을 못 살게 구는 모양인갑죠. 그래서 술은 어디 있슈?
에휴, 저기 저 구석이 있을 걸세. 그 밤만 되면 두더지 마냥 막 땅을 파 숨겨둔다니까.
어? 이게 그건가 봐요. 그 쓰시는 우산 같은 거.
어서 가지고 가. 여기 오래 있어봤자 좋을 것 하나 없는 곳이니.
수상한 땅. 땅을 파보면 수, 술이네요. 술이에요. 술 좀 먹고 그냥 우리 관상이나 봐주세요. 어, 올라가야 되나 보다.
그래, 술은 찾아왔나? 그거 자네들이 다 마셔버리게 몸에 좋다.
아이고.
아니, 아까까지 혀가 이만치는 꼬부라져 있더니만 못담시 이렇게 멀쩡해지셨대야. 술 안 받아요?
그러니까요.
에? 나 술 다 깼는데 자네들 관상을 좀 보니 퍼뜩 깨더만.
예? 변해버린 고운마루.
오, <laughs> 저요? 그럼 지 낯짝은 어때요? 그리고 우리 나그네님은요?
말도 안 되는 소리를 아저씨가 하고 있으셔요.
나보고 용한 관상쟁이라고들 그러는데 그게 다 무슨 소용인가? 요 집안 꼴을 보게.
예?
내 돈 벌어먹을 궁리도 못하는데 말이지. 그러니 맨정신으로는 안 봐주는 게야.
글쎄, 이분 잡아봐라. 내가 술 먹일란다.
그나저나 여기 사람들을 보니 어떻던가? 저 고운 마루에서 노역하는 이들 말이지.
다들 기운이 없어 보였어.
자네들 혹시 이런 말 들어본 적 있는가? 아침 비질은 복을 쓸어 담고 저녁 비질은 액운을 쓸어낸다.
없어요.
갈대밭이 풍성한 저 고운 마루에서 생긴 말이지. 지금은 아니지만 원래 이곳 고운 마루는 한때는 철마다 근처 사람들도 옹기종기 모여 다 함께 갈대를 베어먹고 살던 공동 경작지였네.
예? 어? 그런데 최진사 댁 땅으로 바뀌었다는데?